너한테 양각일 텐데? 이거 내 기절시킨대.
잠시만요, 형님.
많다. 와, 진짜 많아.
뭐라고요? 잠깐만. 한 스쿼드, 두 스쿼드, 세 스쿼드.
형 좀 안전하게 해야겠다, 이번에. 구십칠 명이니까.
이거 다섯 스쿼드예요, 형님. 총, 총 다섯 스쿼드. 총 다섯 스쿼드. 그냥 확실히 스무 명 넘어요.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솔쿼드 한 명.
존나 많아.
조심하세요, 형님.
어, 나 안전하게 갈 거야.
잠시만요. 여기 한 스쿼드 있거든요. 아,
바깥에 많이 도망쳤다. 아, 떨어졌는데.
아 이거 큰일 났는데.
왜?
저 잡, 다 잡긴 했는데
총알 없어?
피 일이에요, 아예. 힐링템이 없어요, 근데. 주변에 사람 더 있어요, 형님?
얘 없는 것 같아. 기다려봐. 나 얘네 좀 잡아가지고 힐템 있는지 볼게. 거기 안에 많을 거야.
진짜 엄청 많았는데.
그니까.
총 없어서 외곽으로 빠진 애들이 좀, 저 오 킬밖에 없어요.
네가 저쪽 다 정, 음, 외곽 쪽, 외곽 쪽 다 정리했잖아. 그때 네가. 내가 거기 그 일 층 집은 다 정리했거든?
예. 아랫집.
빠진 거?
예.
많이 남았다. 칠십이 명. 산마르틴 갈래? 어디 갈래? 네가 가자는 대로 갈래.
산마르틴 가죠. 산마르틴 가야 돼요.
오케이.
산마르틴이 좀 밀집 지역이긴 한데 진짜 많아서. 근데 이거 건물 존버가 진짜 많거든요, 산마르틴은.
많지, 많지.
그래서 그거, 아, 저 팔백 있어요, 형님.
아, 그래. 뜨뜨야, 나 팔백 줄게. 팔백 필요해?
앞에 사운드 백칠십오.
가깝다, 이거.
이거부터 닦고 가죠, 형님.
가깝다. 어, 가깝. 바로 앞이다, 여기 이 집. 바로 앞에 집.
뭐야 이거.
뭐야, 뜨뜨 이거 다 까진 거였네? 나이스.
뜨사 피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그거랑 뜨뜨야.
아싸리
여기,
열 개 감사합니다.
정신으로 파시마 파시마 파시니.
여기도 있는데?
오케이. 예, 뭐라고요? 형님? 열 개 감사합니다.
내 앞에 여기 그 통돌이 많은 데도 있어.
왼쪽에. 예, 왼쪽에 구십오 방향 형님이 잠깐 봐주시겠어요? 제가 이쪽 시야 따, 다 닦을게요.
오케이, 그럼 내가 이쪽 간다.
네, 통돌이 쪽 형님이 가시고 제가 아래쪽 시야 다 닦을게요. 저 한 마리 봤어요, 지금.
이백.
내 바로 밑에 있다, 이거.
예. 잠시만요. 아, 계속 움직이네. 안 멈출라나?
저기 있다.
안 멈추네.
기절.
몇 발을 맞춰야 되는 거지?
하나 더 있다.
여기 한 스쿼드는 제가 닦을게요, 형님. 아무튼.
컷. 다 끝난 것 같은데?
오케이.
육십육 명 개많이 나왔다. 이거 핵 없다. 그때야, 그지?
오케이. 필요하세요? 뭐? 앵글 손잡이나 에이알 소형기.
나, 어, 파츠 하나도 없거든, 지금.
앵글 손잡이 주워드릴게요.
차 사운드. 일단 내 쪽에 차 사운드. 도로카 쪽 봐봐.
저, 저 아니에요?
도로, 도로카 버스, 버스, 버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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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야, 버스.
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
네 마리인 것 같아, 네 마리.
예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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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저 잡아야 돼, 무조건.
제가 이거 잡을게요.
오, 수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한 발 맞춰놨어, 한 발. 나이스.
두 명 떨궜어요. 하나도 개피.
그죠?
다 개피거든요? 아예. 하나, 하나 남았거든요? 둘 떨궜고.
어디 있어?
잠시만요. 여기 민가 쪽이요.
아,
일단 다 잡았어요.
다 컷이야?
예, 다 컷이에요.
나이스. 레디! 기절.
그쪽으로 그냥 가로, 바로 가, 바로 가고 있어요.
와, 놀래라, 씨.
사, 사망 아니죠, 바로. 산마틴 시야만 한번.
나는 파밍할, 나는 파밍할 거 없어, 이제.
그럼, 형님, 산마틴 가셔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산마틴 근데 이쪽에 있으면은 어차피 나와야 되거든요. 쟤네 다 나와야 되거든요. 차 타고 언덕길에서, 예, 그냥, 여기, 여기.
음, 나와야 돼, 나와야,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 여기, 여기, 찍, 어, 맞아, 맞아.
예, 언덕 먹고, 여기 노란 핑 언덕 가면은 산마틴 많이 보이거든요. 저쪽 가셔가지고 아마 기다리시면은 애들 많이 나올 거예요.
야, 시야 따줄까? 노핑에서?
예, 형님.
오케이.
그쪽에서 한번 시야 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와, 자기장 왜 파란색인가 했다. 잠깐만요.
드링크 많어?
예, 드링크 꽤 있어요.
나 에너지만 줘. 에너지만.
몇 개 있으세요, 형님?
진통제 두 개야 끝이야.
저, 진통제 하나만 주실 수 있습니까, 혹시?
어, 잠깐만. 차 좀 가릴게.
예, 형님.
어, 씨, 뭐, 뭐야?
이거 위, 산마틴 위쪽에 있는 애들도 다 빠진 것 같거든요. 지금 안 나온 거 보면은 이쪽 라인으로 올라간 거라 이제 빠지면 될 것 같아요, 저희도.
음.
지금 노란 핑 라인으로 올라갔을 거거든요, 아마. 가시죠, 형님.
가, 가, 먼저 가. 나 이거 타.
오케이, 오케이. 페카도에서 아마 어디 자리 잡고 진치고 있을 것 같거든요.
음. 차 한 세 대 보이면 걔네들이야, 차.
여기 있다. 차 두 대 일단 버기랑 지프 같이 뭉쳐있긴 하거든요.
이거, 이거 갈아탄대. 이거 붙어 있을 수가 없어.
형님이 차 갈아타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저 차 반피 정도 있어요.
야, 보급 가깝다. 그때야.
예?
보급 가까워, 보급.
오케이, 오케이. 저거 갈게요, 형님.
어, 저 가야 돼.
카지노 앞에 오토바이 박혀있어요. 카지노에 사람이 있다, 이거.
오케이. 닦을 거야, 어떡할 거야?
갈까요, 형님? 사운드 들려요? 여기 대체하는 중.
닦자고?
저 백업 중. 사운드. 사람 있어요, 이거. 하나 기절. 저 이거 붙을게요, 형님.
어디 쪽, 어디 쪽?
여기 이백팔십, 이백칠십. 제가 지금 보는 방향.
나, 아, 오케이.
방위가 제가 보는, 예, 제가 보는 방향이에요, 방위가.
아, 저기 있다. 나도 같이 붙는 중.
예, 형님. 저 왼쪽 각 잡을게요.
너 두 번째 기절은 위험, 위험하다.
한 마리 더 있어요. 어딘지 모르겠어요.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. 일단 기절이에요, 애들. 대치 중이었거든요. 얘네 육십 방향 보면서 대치 중이었어요, 형님. 페카도 민가라인 보면서. 담장 조심하세요, 형님. 보인다.
있다.
보인다.
담장.
담장.
저기 있다.
뭐야. 헤드 까요? 뭐야?
깜짝
왜 안 죽었지?
기절 컷이지.
예, 기절컷이에요, 형님. 저 못 잡았어요, 참고로.
딴 데서도 쏜다, 득대야.
예, 조심하세요, 형님.
양각 잡았어, 양각 잡았어, 괜찮아.
예.
기절.
오케이, 나이스. 잠깐만요. 저 이거 파밍 좀 할게요. 딴 데서 쏴요, 저.
차 온다.
능선.
오토바이. 살리러 온다, 쟤네.
쟤네 한 스쿼드거든요, 형님. 능선 위 삼, 사, 오. 엄청 많아요. 숫자. 거리 삼백 정도? 사백인가?
음, 봤어, 봤어.
사백이다. 삼백구십. 영 점 사백 놓고 살짝 아래 쏘면 돼요. 뭐야.
여기 각 나와? 너한테 양각일 텐데. 여기 내 기절시킨대.
잠시만요, 형님. 각 나와요, 형님.
적도, 적도, 필이야, 필이야.
잡았어요.
오케이. 그 다음에 저 위에, 위에 집시대.
형님, 삼, 사, 오 지금 한 마리 기절시켜놨거든요. 삼, 사, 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갑바만 먹고 갈게.
하나 더 기절. 저 이거 붙을게요. 두 마리 뚝배기 없어요.
음, 나 따라갈게. 좀 늦다. 약간 좀 늦어. 야, 능선 위야?
능선 위에, 능선 위에. 예, 능선 위에. 지금 얼굴 내밀었어요, 형님.
아, 저기, 여기, 오케이, 오케이.
한 마리 더 기절. 이거 세 명이에요, 세 명.
큐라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세 명 살아있어요. 형님 쪽으로 붙어요, 지금 능선 앞으로.
확인, 확인.
붙었어요, 한 마리.
오케이, 오케이.
한 마리 기절이고 여기 한 마리. 나이스.
다컷, 다컷. 웰컴.
결검. 풀파치고 갈까요, 형님? 바로? 보정기 남는 거 없죠?
음, 바로 가자. 이거 바로, 바로 움직여야 돼. 십삼, 십이, 이십사.
형님 같이 갈게요.
아니, 아니, 그, 어, 그거 내 차.
예. 예, 미니버스 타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.
어, 어. 저 밑에 차 있다.
저거 바퀴 빠진 거예요, 형님.
아, 바퀴 빠졌구나.
예.
저기 앞에 차 한 대 더 있는 거 보여? 그때 S쪽.
오케이. 어, 뭐야, 사람.
위에, 바로 앞에.
하나 기절.
기절이다. 와, 뭐야, 이 새끼. 파, 파크로 사운드. 들었어?
못 들었어요, 저. 보인다. 나이스, 하나 더.
또 기절.
저 오른쪽으로 크게 돌게요, 형님. 왼쪽으로 크게 도시면 될 것 같은데요.
나 왼쪽, 왼쪽 라인 볼게. 오케이.
사운드 안 들리고.
기절 컷이다.
예, 아직까지 사운드 안 들려요. 보이는 것도 없어요. 건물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. 어디 건물 짱 박혀 있는 것 같아요. 사운드 온다.
들었다.
잡았어요. 바로 나가죠, 형님, 이제.
Nice. Nice, nice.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나이스, 나이스.
나 이거 드링크랑 갑바만, 갑바만 체크하고 갈게.
네. 저 수류탄이 다섯 개. 형님은요?
수류탄 여기 많아. 나, 나 여섯 개 있거든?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근데 갑바 다 까져 있네. 어.
아, 형님, 저 드링크 많아요.
가자, 가자.
오시면 드릴게요. 형님 몇 개? 저 일구.
어, 어. 나 일일. 나 일일.
여기 드세요, 드세요. 다섯 개 떨, 아니, 네 개 떨고 놨어요. 드링크.
가자, 가자. 보고 아까 이쪽이었지?
사유 밑줄 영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예, 형님. 지금 한 백칠십?
형 쓰라이텐 템.
아, 이렇게 고맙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다음에 죽이고 먹을게요.
비행기 또 없다. 비행기.
예, 사운드도 들렸어요, 형님. 총 사운드.
아, 사운드 들리는 대로 가자. 어차피 킬해야 돼.
여기, 앞에.
연막. 앞에! 사운드 두 마리.
앞에, 앞에, 앞에.
나이스! 하나, 하나, 하나.
한 마리 어그.
세 마리. 다 컷인가?
아, 한 있는데.
잠깐만요. 지붕 위에도 사람 있어요.
있어.
형님 저 죽을 것 같아요. 피일이에요.
안 돼, 안 돼.
잡았어요 일단. 도망갈게요 저. 한, 한 스쿼드 더 있어. 한 스쿼드 더 있어. 한 스쿼드 더 있어요. 더 있어요 형님.
이 집 쪽에?
예, 더 있어요. 한 명 기절. 지붕 위에 한 마리 기절.
오케이. 두 팀이었나 보네.
예, 두 팀 대치 중.
내가 오로 그렇게?
예, 형님. 저 지붕 올라왔어요. 걸어온다, 걸어온다, 걸어온다. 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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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
도로?
도로가, 도로가, 도로가. 나무 쪽, 나무 쪽.
도로가 나 있는 데잖아.
나무 쪽 보이시죠? 예, 예. 나무 쪽. 형님 정면에, 정면에 나무.
아, 하긴, 하긴, 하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도로 왼쪽. 예, 나무 쪽 사람.
한 발.
오케이. 양각 잡을게요.
차도 온다. 어.
저 차 오는 거 볼게요.
차도 온다.
형님이 그거 봐주세요. 차 오는 거 제가 잡을 수 있어요. 어, 못 잡겠는데?
오케이, 오케이.
도로 왼쪽으로 지나간다. 형님!
야, 야, 야.
로드킬! 차 터트렸고.
천천히 가, 천천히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그냥 제가 돌아드릴게요, 형님. 어? 뭐야, 나 불이.
어, 양각 잡아줘, 지금.
차 타고 돌게요, 형님, 저. 얘네 달리는 중.
나무 그대로 있거든? 내가 움직임 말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한 발 맞춰놨고.
오케이. 나 쏜다.
딴 데서 쏜다. 딴 데, 딴 데, 딴 데.
능선이 이십 방향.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이십 방향 능선이 그 건물 있는데 아시죠? 거기에서 쏘는 걸 거예요.
오랜만 뜨하.
얘 일단 잡았어요. 건물 위에 한 스쿼드 더. 이십오 방향. 이거 저 갑바만 먹고 나서 어그도 있거든요. 갑바랑 어그만 챙기고 나서 저기 닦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.
건물 한 발, 건물 한 발.
나이스. 건물 어느 건물? 어, 보인다. 왼쪽 건물 이십오.
그, 제일 왼쪽 건물.
거리 이백오십?
한 마리인 것 같아, 뜨뜨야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파밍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, 형님? 킬 다 채우지 않았어요? 저 이십일 킬.
야, 야, 잠깐만. 서클 온다, 서, 서클. 뜨뜨야.
가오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저 이것만 먹고 갈게요, 형님.
오유하인가?
어그만.
어, 나 이거 차 바꿔 타고 들어갈게. 쟤도 나와야 돼. 어차피 나와야 돼, 쟤도.
사운드, 사운드, 사운드. 차 타고 온다.
아, 확인, 아니, 아니, 도로가, 도로가, 도로가 봐봐, 도로가.
예. 오케이, 오케이. 도로가 오는 거 제가 오케이, 오케이.
온다. 준비해, 준비해.
쏠게요.
니가 일 차다, 이 차.
잡았어요. 저 이거 차 타고 갈게요.
나이스. 그다음 버기, 버기, 버기 보여?
온다, 온다. 왼쪽에 버기. 왼쪽에 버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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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저 버기 못 사요.
미라마 오더 해봐. 나 미라마 이거 위치를 잘 모르거든.
이거 저도 아래쪽은 잘 모르는데 왼쪽으로 이렇게 돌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은 지형이 너무 복잡해서 차 끌고 못 다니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내가 여기 먹어놓을게. 주황핑 보여?
트윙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감사합니다.
유튜브 하이라는 글.
로스, 로스, 로스 총 사운드. 안 들어간다.
오케이, 오케이. 예, 형님.
뭐야, 이거 뭔 얘기야?
여기에 해우소에 차 박혀있는 거 형님 거죠?
내꺼, 내꺼. 야, 야, 내 렉이, 뭐야?
괜찮으세요, 형님?
니가 괜찮으니까 내가, 내가 이상한데, 지금? 컴퓨터?
요즘 컴포들이 정신을 못 차리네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놀래라. 일단 오 탄 몇 발이야?
저 이백 발이요. 형님 백삼십 방향 사운드 났어요.
나, 어, 오케이.
카구팔.
나 조금만 줘.
백삼십 카구팔 사운드. 저 백구십 방향에 그리고 차 있어요 지금.
음.
아래쪽 뛴다. 이백사십. 이백사십, 이백사십.
이백사십?
두 마리. 이거 차 타고 붙을게요.
확인. 확인, 확인, 확인. 어. 나 붙을게. 좀 늦다.
예 형님.
견제만 해, 견제. 양각 잡아줄게.
그냥 진로, 그냥 가는 진로로, 아니다.
세 명, 세 마리, 세 마리! 뒤에 한 마리 더.
예, 뒤, 뒤에 한 마리 더 있어요.
어. 나이스. 하나 닦는 중 좀만 버텨봐.
한 마리 더. 하나 더. Last.
메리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Nice. 가져, 가져, 가져.
나이스.
총알만 챙기고 가자.
나 이거, 어, 나 총알만 챙길게.
유튜브에서 넘어왔습니다. 사랑합니다 형님.
아이고, 어서오세요, 유하. 유튜버 하이라는데. 잠시만요. 리액션 좀 정리할게요. 백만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잘 쓸게요.
한 발도 없는 실화냐?
아, 형님도 하실 거 있죠?
일단 우리 자리는 좋아, 그때야.
오케이, 오케이.
저 집 아니야, 집 쪽?
여, 여기에서 아니면 엄폐 세우고.
어, 여기 엄폐 와, 일로 와봐. 여기 엄폐 괜찮아, 지금. 여기 양, 양각 세워봐, 버스. 내 반대편.
예, 형님.
케이피알브이님 별풍선 마흔네 개 감사합니다.
만나게 감사합니다. 지금 저기 백오 방향 마구간에 차 대져 있거든요, 형님.
음.
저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
이거 근데 뒤, 뒤가 좀, 뒤가 좀 불안하지 않냐?
이거 이쪽만, 예, 이쪽 노란 핑을 한번 닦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, 근데 노란 핑 한번 크게 보고 오는 게 저희 신상에 사람이 있다. 에스더블유 한 마리 밀바대
내가,
한 마리 기절. 저 오른쪽으로 돌게요, 형님.
내가 왼쪽으로 돌아줄게.
예,
에스더블유야, 정확히. 차 온다.
뒤에서 쏘는 거 이거
아, 누군 거, 어,
고 치킨님 별풍선
거리 한 이백, 삼백
누군 거
백 개
되는 것 같아요.
확인했고, 차도 빼고 보고 있거든, 거기서.
감사합니다.
오케이. 저 이거 그냥 빨리 붙어서 여기 밀밭에 있는 애들부터 죽일게요.
음.
잠시만요. 보이는 게 없거든요, 지금. 한 마리 더. 와, 실화야? 다 잡았어요, 일단.
맞다!
나이스! 거리 먼 데서 하나 또 있어요, 형님.
샷발 밑겼고 치킨 가자.
저 집 보여, 애니. 마구간. 쟤 나와야 돼, 서클 나와야 돼. 째봐. 째봐, 마구간.
다시 붙을게요, 형님.
애니.
원래 있던 자리로 간다, 나.
예, 저도 붙을게요, 형님.
쟤 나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아홉 명?
나왔다, 나온다, 보여? 나온 거 보여?
저 아직 안 쏘고 있어요.
나온 거 보여?
이거 서클 줄어들 것 같은데 거리 더 좁혀서 유리한 자리 먹어놓죠, 형님. 줄어들었다. 오른쪽에 저 팔십오, 팔십오, 팔십오.
컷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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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그리고 오른쪽에 쐈다.
Nice, nice, nice.
오른쪽, 오른쪽 집, 오른쪽 집.
Nice. 지금 팔십오 나무 뒤에 붙어있거든요?
아, 봤어, 봤어.
보셨죠? 오케이. 이백, 거리 이백. 팔 배율 기준 두 번째. 오른쪽, 오른쪽 짝집에도 있어요. 오른쪽 짝집에도.
쟤네 좀 짜세 좀 잡는다.
차에 붙어있는 애 한 마리, 스크스. 한 마리 기절. 차에 한 마리 더 있어요.
차에 두 마리 더. 차에 두 마리 더.
서로 두 파티 대치 중 지금. 쟤네 살리기 힘들어요. 저 왼쪽으로 크게 돌게요, 형님. 이 노란 원 기준 지금 여기 하얀 원 여기에 붙을게요. 하얀 원. 한 마리 더 발견.
음, 오케이.
한 마리 더 발견. 대치하는 애 발견. 칠십 방향.
트럭 두 마리야, 트럭 두 마리.
예, 저 왼쪽 뒤로 붙어서 제가 쟤네랑 대치하고 있는 파티 제가 잡을게요, 형님.
한 발.
거기에서 어그로 끌면서 형님이 오른쪽으로 크게 한번 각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한 마리. 큰일 났네. 안 보이는데?
한 발 더. 필. 기절.
형님 저 멀어요? 저 싸움에 지금.
야, 붙는다, 붙는다. 내 쪽으로, 내 쪽으로 두 명.
오케이 오케이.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 붙고 있어요. 나이스. 두 마리 기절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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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둘 다 기절인 것 같은데요? 형님 다 눕히신 것 같은데?
아, 정말 뛴다. 보여?
예, 보여요? 전 자리 잡을게요, 형님. 가까이 붙을게요, 더.
한 대, 한 대, 한 대.
나이스! 미쳤다! 진짜 뭐야!
오 에에디님.
아, 마이크 울려서 죄송합니다. 백만 개, 백만 개, 뜨뜨뜨 감사합니다. 백만 개, 백만 개 돈 너무 감사합니다. 형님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너무 감사합니다.
야, 이 새끼야!
와, 진짜 미쳤다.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일단 리액션부터 어, 들어가는 부분이 부분 소중한 완기.
김미세 후원자님 별풍선 만개 감사합니다. 겉봐 하니까 되잖아. 레전드 축하.